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업 경영진과 근로자 모두에게 중요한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해 쉽고 빠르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 법을 몰랐다가 대표이사가 감옥에 갈 수도 있습니다. 근로자가 사고를 당하면 사장도 책임을 져야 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부터 더 많은 사업장에 확대 적용됩니다. 이 법이 왜 중요한지, 누가 처벌받을 수 있는지, 그리고 기업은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 끝까지 시청하시면 확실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중대재해처벌법이란 무엇일까요? 이 법은 사업장에서 발생하는 중대한 재해에 대해 경영책임자의 형사처벌을 강화하는 법입니다. 그렇다면 법이 만들어진 이유는 무엇일까요? 산업재해로 인해 많은 근로자가 목숨을 잃었지만 기업 경영진의 책임은 미비했습니다. 이제는 사고가 나면 대표이사와 경영책임자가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적용 대상과 법 적용 범위입니다. 어떤 사업장이 이 법을 따라야 할까요? 적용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. 상시 근로자 오십 인 이상 사업장, 공사금액 오십억 원 이상 건설 현장, 공공기관 및 지자체도 포함됩니다. 적용 시기를 살펴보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칠일부터 오십 인 이상 사업장에 적용되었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칠일부터는 오십 인 미만 사업장에도 적용됩니다. 단, 오 인 미만 사업장은 적용 대상에서 제외됩니다. 그렇다면 중대재해는 어떤 사고를 의미할까요? 중대재해로 인정되는 사고 유형은 다음과 같습니다. 근로자가 한 명 이상 사망한 경우, 동일 사고로 여섯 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가 두 명 이상 발생한 경우, 직업병으로 일 년 내 동일 질병자가 세 명 이상 발생한 경우입니다. 중대시민재해도 포함됩니다. 공공시설이나 교통수단에서 한 명 이상 사망하거나 동일 사고로 열 명 이상이 치료를 받아야 하는 경우도 법 적용 대상이 됩니다. 이 법을 어기면 어떤 처벌을 받을까요? 근로자가 사망할 경우 일 년 이상의 징역 또는 십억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. 중상해가 발생할 경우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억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. 법인이 처벌받는 경우에는 최대 오십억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. 기업이 안전조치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대표이사도 감옥에 갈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기업은 이 법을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첫째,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. 둘째, 재해 예방을 위한 예산과 인력을 확보해야 합니다. 셋째, 위험 요인을 점검하고 개선해야 합니다. 넷째, 정기적인 안전교육과 훈련을 실시해야 합니다. 이 모든 조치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처벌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. 만약 사고가 발생하면 기업은 즉시 아래 절차를 따라야 합니다. 응급조치 및 구조활동을 실시하고 관할 기관인 고용노동부에 신고해야 합니다.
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재발 방지 대책을 수립해야 하며 피해자 및 유가족에 대한 보상 조치도 필요합니다. 사고를 은폐할 경우 더 큰 처벌을 받을 수 있으니 절대 숨기면 안 됩니다. 자주 묻는 질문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오십 인 미만 사업장도 처벌 대상인가요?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칠일부터 적용됩니다. 하지만 오 인 미만 사업장은 예외입니다. 법을 잘 지키면 경영진이 처벌받지 않을 수도 있나요? 네. 안전조치를 철저히 이행했다면 처벌을 면할 수도 있습니다. 법을 위반하면 회사만 벌금을 내면 끝인가요? 아니요. 대표이사나 경영책임자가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법을 지키지 않으면 어떤 불이익이 있을까요? 형사처벌뿐만 아니라 기업 신뢰도 하락, 계약 해지, 심각한 손해배상 청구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중대재해를 예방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? 위험 요소를 사전에 점검하고 철저한 안전관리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입니다. 오늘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해 핵심 내용을 정리해 봤습니다. 이 법을 모르면 큰일 납니다. 기업과 근로자가 함께 안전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 꼭 필요한 법입니다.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